진짜 오랜만에 네이버에 주문이 들어왔어요. 목걸이 하나를 주문해 주셨는데 주문건을 확인하고 있는데 인스타에서 알람이 뜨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지니어리 인스타 계정에 구매해주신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유튜브 보고 구매했다고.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답니다. 뭔가 뿌듯? <laughs> 그렇게 말해주시면 이것저것 다 퍼드리고 싶어요. 서비스로 곱창 밴드 넣어드리려고요. 오늘은 택배가 좀 더 많아요. 어쩌면 이게 마지막 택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얼마 안 했는데 꽤 많은 택배를 보냈더라고요. 그동안 구매해주셔서 감사해요.
출력한 운송장은 택배 물품에 부착.
부득이하게 휴업을 하게 돼가지고 이번이 마지막 배송건이에요. 그래서 이걸 처리하고 휴업 신청이 완료되면 이제 에이블리에서도 빠이빠이예요. 이번에 이거 곰돌이 물통을 샀어요. 어제 분명 감성적이게 나름 이야기를 해봤는데 아무래도 감성이 틀린 것 같아서 다시 찍어요. 아니, 제가 쇼핑몰을 오픈한 지 지금 3개월밖에 안 됐는데 부득이하게 문을 닫게 되었어요. 진짜 회사 일이 지겨워질 때쯤에 세컨 잡으로 작게 쇼핑몰을 해보고 싶어서 시작한 게 지니얼이었는데 투잡으로 해보고 싶다는 생각만 갖고 있다가 이때다 싶어서 그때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약간 행동파여가지고 일단 시작하고 보자였어요. 그렇게 1월에 시작을 해서 이제 3월 끝자락이네요. 근데 이렇게 빨리 접을 줄은 몰랐는데 거의 한 3개월 정도밖에 운영을 안 한 것 같아요. 그렇다고 쇼핑몰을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것 치고는 저의 기준으로는 아예 매출이 없지는 않았는데 <clears throat> 그렇다고 막 그렇게 잘 되지도 않았어요. <laughs> 근데 제가 투잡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회사 일이랑 쇼핑몰을 병행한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진짜 수입이 엄청나서 회사를 그만두고 아예 쇼핑몰에 전념하고 싶었는데 그것도 그냥 꿈이더라고요. 그래서 한창 생각을 많이 하던 요즘 개인적인 일로 본업인 회사를 그만두게 됐어요. 그러면서 퇴사 후에 계속 쇼핑몰을 할지 말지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본업만큼의 수입도 나지 않고 수입도 안 날 것 같고 그래서 아쉽지만 지니어리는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구독자님도 조금씩 늘고 구독자님들이 저희 쇼핑몰에 관심도 가져주시고 구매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좋았고 신기했어요.
저는 이제 조금 쉬면서 어떤 일을 해볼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저의 직업은 회사원도 초보 사장도 아닌 초보 백수랍니다. 그래도 유튜브 영상은 저의 이제 백수 일상? 백수 일상 이상하네. 일상 영상을 꾸준히 올리려고 하고 <clears throat> 그래도 아직 이제 쇼핑몰은 접고 있는 단계고 회사는 4월 초까지만 다닐 것 같아요. 네, 현재 저의 근황은 그렇습니다. 이번에 쇼핑몰을 상품을 다 내리고 하다 보니까 완전 초창기 때 네이버 스토어에서 목걸이랑 이런 거 등등등을 구매해주신 고객님이 계시세요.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가 와가지고 대답해드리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 상품 다 내리고 하니까 갑자기 톡톡으로 연락이 오신 거예요. 저한테 이제 쇼핑몰 운영 안 하냐고. 그래가지고 아쉽게 접게 되었다고 이랬는데 되게 좋게 말씀해 주셨어요. 보고 계신가요? 보고 계시다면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오늘은 친구랑 곱창 먹기 위해서 연남동에 왔어요. 사람이 없네 아직. 뭐가 아니야. 뭐야. 와. 와.
음.
근데 2세대는 자석이어서 이렇게 탁 붙이기만 해도 충전이 된대. 근데 이거 1세대여서 안 된대.
음. 이 거기다가
여기 똥꼬에 바로 꽂아야 돼. 이렇게.
똥꼬라고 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충전이 돼. 이렇게 잘못하면 부러질 수 있다는 점.
아이스크림 같네.
잤어요. 룰루룰루룰루룰루 이거 아닌데?